설 연휴를 하루 앞둔 오늘 예년 수준의 겨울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설 당일에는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많은 눈이 내린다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다만 주말과 휴일에는 예년보다 다소 추운 날씨가 찾아오겠고 설 연휴 많은 차량이 이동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교통 혼잡과 교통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에 날씨 예보에 관심을 가져야겠습니다. 자세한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설 연휴를 앞두고 공기가 다시 차가워지고 있습니다. 찬바람이 불면서 체감 온도는 영하 8도를 밑돌고 있는데요. 현재 대륙성 고기압 영향으로 전국이 맑은 가운데 강원 동해안 지역은 1mm의 비나 눈이 있겠습니다. 설날 연휴인 주말에는 기온이 더 내려가겠고 체감 온도가 영하 10도를 밑돌며 춥겠습니다. 29일 토요일 고기압 영향을 받아 대체로 맑은 날씨이지만 겨울형 기압 배치가 형성되어 기압골이 좁은 세로를 따라 북쪽의 찬바람이 내려옵니다. 30일 한반도 주위에 저기압이 감싸고 있는 영향으로 점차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31일 1020헥토파스칼 저기압이 발해만에서 내려와 밤부터 중부지방에 눈이 내리기 시작합니다. 눈구름이 발달하여 중북부지방부터 영향을 주기 시작하는데요. 설날 당일에는 중부지방과 호남지방에 많은 눈이 내리겠는데요. 남부지역에서는 비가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 문제는 설날 전날 밤에 쌓인 눈으로 당일 아침 고속도로가 미끄러워져 사고 위험이 있을 수 있으니 자동차 운전에 유의해야 하겠습니다. 기온이 큰 폭으로 내려가지 않겠지만 바람이 강하게 불어 체감 온도는 낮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귀경하는 1일과 2일에 눈이 녹지 않은 지역에서는 불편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다행히 전국이 대체로 1일 오후부터 맑아지면서 눈이 녹겠습니다. 귀경하는 2일에 고기압이 우리나라로 확장해 오면서 전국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기온을 살펴보겠습니다. 유럽 중기예보센터의 850헥토파스칼 1500m 상공의 등온선 변화를 보면 북쪽의 찬 공기가 강하게 내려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설날 연휴 기간 동안은 날씨가 춥다가 설날 당일에 기온이 다소 높을 뿐 나머지 날들은 평년보다 기온이 낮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2월 2일에 북쪽의 찬 공기가 강하게 내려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기온이 다시 평년보다 낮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 기준으로 토요일과 일요일에는 영하 10도까지 내려갔다가 설날 당일은 영하 2도로 다소 올라가지만 2월 2일에는 다시 영하 7도로 내려가면서 춥겠습니다. 귀성이나 귀경길에는 좋은 날씨가 되겠지만 설날 당일 눈이 오기 때문에 길이 얼어붙을 가능성이 있으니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지진 소식입니다. 통가의 대화산 폭발이 있고 난 후에 강한 지진이 일어나서 걱정이 되는데요. 어제 6.2 강진이 일어났고 오늘 4.9 여진이 발생하였습니다. 인도네시아에 오늘 5.0 지진이 일어났으며 어제도 5.0 지진이 있었습니다. 오늘 칠레에서 5.5의 지진이 발생하였는데요. 공통점은 환태평양 조산대 불의 고리 지역에서 강진들이 계속 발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